안녕하세요 여러분, 태권무 안무가 박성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진이에요.
자, 오늘 우리가 챕터 2 동선 선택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그 전에 우리가 챕터 1에서 배웠던 내용을 한번 빠르게 복습하고 지나갈게요. 우리 전 시간에 뭐 했지?
어떤 태권체조 만들 거냐
또
생각했죠.
그 생각 당연히 생각을 했지. <laughs>
6가지를 생각했죠.
기억나?
그럼요.
뭐
저는 5살에서 7살의 유치원생을 대상으로 했고요. 인원은 5명에서 8명, 태권도장에서 할 거고요. 동요, 분위기는 귀여운 걸로.
분위기 귀여운 걸로. 그럼 음악은?
짱구.
진짜 짱구로 가는 거지?
짱구로 해요.
자, 우리가 이제는 챕터 2에서 동선을 고르는 거를 이제는 진행을 해볼 건데요. 동선이 뭐야?
움직이는 선.
움직이는 선.
태권체조를 하면서 움직이는 선이라고 할 수 있죠.
움직이는 선. 자, 여러분 혹시 품새 아시나요? 태권도 품새 1장의 동선을 보면은 1장 동선 뭐야?
임금 왕자입니다.
태권도를 배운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품새 1장의 동선은 임금 왕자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서 끝나는지 알 수 있는 게 바로 동선이죠. 그거를 이제 선택을 해볼 거예요. 동선을 선택을 왜 할까?
그러니까 왜 해요? 동작 먼저 선택할 수 있잖아요.
지금처럼 캡처
카드캡터 체리! 예!
왜 동선을 먼저 고르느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봐봐, 생각해봐. 동작을 막 하면서 오른쪽으로만 계속 가거나 왼쪽으로 갑자기 또 뒤로만 막 또 앞으로 막 이렇게 규칙성 없이 막 이동하다가 돌아오는 걸로 해버리면은 외우는 사람 입장에서 되게 힘들 수가 있어. 너가 지금 대상이 누구지?
유치원.
유치원생. 대상을 유치원생으로 정했는데 우리가 동선이 자, 한 오른쪽으로 한 5걸음, 앞으로 3걸음, 그 다음 다시 오른쪽으로 2걸음, 다시 왼쪽으로 10걸음, 다시 뒤로 3걸음, 다시 대각선으로 3걸음, 그 다음 다시 원형으로 삥 돌려서 와가지고 제자리 온 다음에 다시 뒤로 3걸음. 자, 이런 식으로 동선이 뒤죽박죽 섞여 있게 되면은 아이들이 외우기가 정말 쉽겠지?
어렵죠.
어렵지. 그래서 우리가 형식과 틀을 간단하게 먼저 선택한 다음에 동작을 선택하기 시작해야지 배우는 사람들도 더 쉽게 배울 수가 있고 만드는 사람도 더 쉽게 만들기를 진행할 수가 있는 거야. 이해하셨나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동선을 한번 정해볼까요? 제가 정했던 거는 요 공자. 자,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선택해볼게요. 너는 어떤 거 할래?
전 십자가, 10십자를 하겠습니다.
요 가운데 있는 거?
네, 제일 만들기가 쉬울 것 같아요.
계속 저번부터 쉬운 걸로 가는데 동선을 선택할 때 너무 어려운 거 막 선택하지 마시고 제일 간단한 거 먼저 해보고 나서 나중에 좀 더 복잡하고 좀 더 길고 복잡한 거를 선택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이번에 우리가 동선을 이렇게 선택을 했으니까 우리 챕터 3에서는 동작을 한번 선택을 해볼 거예요. 그 전에 여러분들은 챕터 1 어떤 태권체조를 만들 것인지 그리고 음악 정해하셔야 되고 챕터 2에서 오늘 했던 것처럼 동선을 선택을 해 오셔야 챕터 3 진행할 때 더 쉽게 빠르게 저희와 함께 공부하실 수가 있어요. 너도 해올 거지?
네.
해와야 돼.
네.
다 잘 정리해서 까먹지 않고.
네.
목소리 그렇게 할 거야?
네.
<laughs> 우리 이제 챕터 3 동작 선택에서 만나요. 안녕. 너 맨날 그거 할 거야?
같이 하시죠.
야. 야.
<laughs>